수익 인증부터 하겠습니다. 제 개인 엑셀 파일입니다. 택배비, 교통비, 부수적인 비용을 넉넉히 제외하고 순수익 백구십만 원입니다. 개인 엑셀 파일은 신뢰가 떨어질 수 있잖아요. 개똥이네라는 사이트와 중고나라에서 주문받고 입금된 내역들입니다. 수익 인증은 되었지만 이백만 원의 부업 수입을 올리는데 하루에 한 시간 이상씩 투입된다면 부업이라고 할 수 없잖아요. 이 부업이 무엇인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알려드리면 일주일에 세 시간 정도면 충분한 이유를 알게 되실 거예요. 저의 수입 파이프라인은 블로그 체험단, 네이버 애드포스트 수익, 스마트 스토어 등이 있는데요. 오늘 공개할 부업은 바로 유아동 중고책 사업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고 재능도 필요 없고 시간 투자는 많게는 하루 한 시간 정도면 충분히 빠르게 부수입을 올릴 수 있습니다. 제가 사 개월째 직접 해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 홍보 방법, 직접 경험해보고 느낀 점, 중요한 팁들은 후반부에 알려드리고 중고책 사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중고책 사업 대상은 성인책이 아니라 유아동 전집입니다. 유아동 전집이나 초등학생 학습용 전집 도서들이 회전율이 높거든요. 그런 중고책들을 매입해와서 중고책 전문 판매 사이트인 개똥이네나 중고나라 등에서 되팔아서 수익을 남기는 것입니다. 중고책을 되팔아서 수익을 남기려면 중고 시세보다 훨씬 싸게 매입을 할 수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방문 수거를 하는 것입니다. 중고책을 매입한다고 홍보를 하고 연락이 오면 처리할 책들을 확인한 후에 책 상태에 따라서 중고가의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매입가를 책정하여 수거해오고 수거한 책들을 깨끗하게 닦은 후에 되파는 것입니다. 제가 워킹맘이었을 때 아이들 책은 바꿔주고 싶은데 책장을 정리할 힘도 시간적 여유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당근마켓에 나눔을 했었거든요. 나눔을 하면 책이 찢어지거나 낙서는 없는지 일일이 확인하지 않아도 되고 책을 가지러 집까지 와주시니까 어쩔 수 없이 나눔을 했던 거죠. 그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중고책 방문수거 서비스를 알았다면 분명 유용했을 거예요. 중고가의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책정하는 이유는 당연히 교통비, 수거 서비스 등이 포함되어야 하고 막상 중고책을 매입해와서 검수를 해보면 한두 권 이상 훼손된 책이 반드시 포함되어 있거든요. 오염된 책은 닦거나 보수를 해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책정 금액이 부당하다고 생각되는 분은 당연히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고 직접 중고나라 등에 파는 방법을 택하시겠죠. 그래서 매입을 위해서 방문을 했을 때 대부분의 어머니들이 아주 호의적이어서 사람을 대하는 스트레스 같은 것도 없는 편입니다. 중고책 사업이 부업으로 엄청 인기가 많았던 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본업이 있었기 때문에 퇴사를 결심하고 뒤늦게 알게 되었지만 아이들 책 수요는 여전하기 때문에 제가 올해 칠월 십사일에 블로그 글쓰기 등으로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첫 출장을 칠월 이십칠일에 나갔거든요. 딱 한 달 만에 수익이 이백만 원이 되더라고요.
현실적으로 투입되는 시간을 알려드려 볼게요. 처음 홍보를 할 때 블로그를 개설하고 일주일 동안 관련 글을 세 개 이상 썼습니다. 그리고 원래 갖고 있는 지수가 높은 블로그에 중고책 팔기, 중고책 매입 등의 키워드로 포스팅을 작성했습니다. 키워드 앞에 지역명이 붙기 때문에 경쟁도가 낮아서 상위 노출이 쉬운 편입니다. 좀 더 빠르게 문의를 유도하려면 인스타그램 프로페셔널 계정으로 활동 지역 범위만큼만 홍보를 돌리면 됩니다. 광고비는 하루 오천 원으로 설정하고 육 일이면 삼만 원으로 홍보 시작하자마자 헌책 매입 문의 전화를 여러 회 받았습니다. 이렇게 홍보를 통해서 문의 전화가 오면 처분할 책 사진을 보내달라고 부탁합니다. 책 사진의 제목과 색상 등으로 개똥이네 사이트나 중고나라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보고 중고가 시세를 체크합니다. 개똥이네는 전집별로 최근에 얼마나 거래가 있었는지도 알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아이들 책에 대해서 전혀 몰라도 충분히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매입해와서 잘 팔리겠다 싶은 전집이 포함되어 있으면 고객과 방문 날짜를 약속하면 됩니다. 부업으로 가능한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방문 날짜를 퇴근 후 저녁 시간이나 주말에 몰아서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거해온 책을 검수하고 판매 사이트에 올리면 끝입니다. 스마트 스토어를 해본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상세 페이지 만드는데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잖아요. 책은 사진 한두 장이나 훼손된 부분만 찍어서 편집 없이 바로 올리면 되기 때문에 한 전집당 판매 등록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삼 분에서 오 분 정도인 거죠. 전체적으로 투입되는 시간 계산이 되시나요? 저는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오늘 오전에도 둘째 등원시키고 한 곳에 매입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자가용으로 왕복 사십 분에 책 챙기는데 십 분, 일단 책장에 꽂아두는데 십 분, 다 해서 한 시간 정도 걸렸네요. 가만히 앉아서 클릭 몇 번으로 월 몇백씩 벌 수 있다는 말 같은 건 믿지 못하는 편입니다. 책이 무거워서 책 정리하면서 도서관 사서분들은 팔목이 진짜 아프겠다 같은 생각 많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이 정도 수고로움 없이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 수고로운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윤이 큰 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책이 무겁고 정리가 힘들다는 점 때문에 방문 매입 수요가 있는 거잖아요. 코스트코 타포린백보다 작은 사이즈의 가방에 책을 나눠 담아서 한 번에 들기 편한 양으로 조절해서 핸드카트에 실으면 되니까 육백 권 정도까지는 저 혼자 충분하더라고요. 책을 나르면서 택배 기사님들 힘들겠다, 서점하는 분들도 힘들겠다 등등 별별 생각이 다 들지만 십수년을 앉아서 하는 일만 하다가 이런 일도 해보면서 내 경험치 레벨이 막 오르는 것을 체감합니다. 이 일이야말로 누군가의 필요와 불편함을 해소해서 최적화시켜주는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는 대학생 때 아르바이트조차도 한국전력에서 파워포인트 자료 만드는 일, 선거관리위원회 사무보조 같은 안정적인 곳에서 엄청 높은 시급으로 일했었어요. 대학교 졸업 후에도 철밥통 수준의 안정적인 곳에서 일하면서 정해진 월급이 세상의 전부인 줄 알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다가 경제적 자유, 뇌과학 등과 관련된 책들을 읽으면서 모두 실행에 옮겨보니 다르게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너무 많아서 신기하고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퇴사도 해버리고 지금은 N잡러가 되었습니다. 부업에 대한 전자책들을 읽다가 루커라는 분의 중고책 사업 전자책을 읽고 제가 찾던 일이다 싶었죠. 사업 아이템을 찾을 때 부의 추월 차선 중에 이 부분을 메모해 둔 적이 있거든요. 필요와 곤란함과 문제점과 서비스 결함과 정서를 쫓으라. 제가 워킹맘 때 아이들 책 육아하면서 가장 필요했던 서비스였기 때문에 바로 이거네 하면서 그 다음날 바로 시작해버린 거죠. 첫 방문 매입 약속이 잡힌 전날 밤을 꼴딱 샜습니다. 옷은 어떻게 입을지, 낯선 사람의 방문을 무서워하시지는 않을지, 책을 훑어보는 동작까지 머릿속으로 백만 번 연습했거든요. 그런데 첫 방문지가 난이도 십에 십인 곳이었습니다. 제가 개를 무서워하는데 개까지 풀린 채로 날뛰고 있더라고요. 아파트 일 층이어서 핸드카트를 이용할 수도 없는 구조였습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 프로인 척, 개를 무서워하지 않는 척, 책이 무겁지 않은 척 하느라 첫 거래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사실 생각도 잘 나지 않습니다. 난이도 십의 첫 방문지 덕분에 다음 매입부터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게 되었습니다. 인생은 트레이닝의 연속이니까요. 유아동 중고책 사업은 한물간 부업이 절대 아닙니다. 오픈 채팅방에만 하루에 문의가 평균 세 건 이상씩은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자녀가 있는 분들은 더 잘 아시겠지만 아이들 책은 순환 주기가 반드시 있고 중고책에 대한 수요가 많습니다. 시간 투자 대비 수익이 높습니다. 알고만 있지 말고 직접 해보면 무조건 느끼실 거예요. 인기는 많이 없지만 아이들 책 육아하면서 좋은 책에 대한 감은 있거든요. 그런 책들은 나눔을 하고 있는데 제가 힘들여 가져온 책을 나눔할 때 기분이 좋습니다. 전국구가 아닌 지역사업이기 때문에 홍보 대상을 구체적으로 정할 수 있는 인스타그램 광고가 제일 효과가 좋았습니다. 역시 네이버 검색의 힘은 대단해서 블로그로 직접적인 돈을 벌지는 못하더라도 무조건 블로그 하나는 개설해서 잘 키워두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매입해왔는데 진짜 진짜 안 팔릴 것 같은 책은 파지 처리도 해보았습니다. 작은 타포린백 다섯 개 가득 채워서 일만 원 정도 쳐주시더라고요. 재고나 손해보는 일은 없다는 뜻이지요.
저희 집 아이들 생각하면서 모든 아이들이 책을 많이 읽을 수 있는 환경이면 좋겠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의 보람이나 재미도 느꼈고요. 시간과 동선, 체력, 인건비 등을 생각해보고 두 번째 달부터는 인건비가 충분히 남을 만한 책만 매입하고 있어요. 책을 실을 만한 힘과 차량 같은 것이 있다면 판매가가 낮은 책들을 아주 저가나 수거 서비스 정도만 해드리고 매입해 올 수도 있어요. 또는 저처럼 혼자서 많은 양의 책을 감당하기 어려우면 방문 수거 신청을 해오는 책 중에 판매가가 높은 책만 처리해도 좋습니다. 더 잘할 수 있는 쪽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제가 해보니까 특별한 기술 없이 수익이 나는 것이 분명해서요. 다음 영상에서는 모든 사업의 시작에는 네이버 블로그가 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블로그 지수를 높이는 글쓰기 방법, 블로그를 개인 홈페이지처럼 세팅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 보겠습니다.